저는 오늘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전력망의 역할 및 계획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내용은 기후위기, 탄소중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기 계신 분들 보니까 훨씬 많이 아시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저 내용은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리고요. 우리의 국가 비전에 의한 영향이 무엇일까, 이천오십 년, 삼십 년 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 전력망이 도전하고 극복해야 될 챌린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우리가 구상하는 마스터 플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그림의 우측 하단에 나와 있는 두 번째 기회는 없습니다라고 나와 있는 친구가 여러분 다 잘 아시죠? 뇌색남이라고 불리는 타일러 라쉬죠. 이 친구가 쓴 책의 제목이 두 번째 지구는 없다입니다. 이것은 일일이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우리가 겪고 있는 일상생활 주변에서 우리 어렸을 때의 모습이나 이런 거하고 많이 달라지는 것으로 해서 달라지고 있구나, 변화하고 있구나를 아마 피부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 머니투데이의 기사에 보면은 좌측 하단에 올해 지구촌의 십 대 기후재난 피해액만 이백조가 넘었다고 합니다. 이게 지난해에만 나온 것은 약 천사백오십사억 달러, 그때는 한 백오십조라고 했는데 벌써 훨씬 많이 증가하고 있고 열 가지만 뽑은 겁니다. 탑 텐만 뽑아서 봤을 때 저 정도였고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잘 알죠. 폴라베어가 더 이상 머무를 수 있는 얼음층이 없어서 그 폴라베어의 생명조차도 우리 인류에 의해서 많이 위협받고 있고요. 중간에 나와 있는 그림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레타 툰베리죠. 굉장히 기후 환경에 대해서 지금 아마 나이는 열아홉 살 정도, 스웨덴 출신, 예전에 아주 어렸을 때부터 어린아이 때부터 기후 위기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어른들에게 주저없이 말을 하던 친구였기 때문에 한때 전인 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분노 조절 장애 있는 애 아니냐라고까지 하는 비아냥을 들었는데 오늘날에는 저 부분에 대한 의견에 대해서 다들 공감하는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국가비전 이공오공 탄소 중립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 용어에 대해서 짚어보고 넘어갈까 싶습니다. 엔디씨라는 말도 있고요. 넷제로라는 두 가지 표현도 있습니다. 삭갈리기도 하고요. 그게 무슨 의미인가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엔디씨는 우리가 이천삼십 년까지의 국가 목표입니다. 그리고 넷제로라고 하는 탄소 중립 이천오십은 이천오십 년도까지 달성해야 될 우리들의 목표인 셈이죠.
엔디씨에 의한 탄소 배출량은 약 사억 톤, 이천십팔 년을 기준으로 해봤을 때 사십 퍼센트 이상의 감축이 요구되는 부분이고요. 넷제로는 감축 정도가 아니고 발생하는 양 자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소멸된다는 얘기겠죠. 이것이 우리 전력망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서 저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산업 부문도 있고 수송 부문도 있고요. 다양한데 가장 많은 우리 전력 부문, 전기 부문이 바로 전환 부문에 해당이 됩니다. 이 부분은 지금 현실적으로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에너지 믹스가 달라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그렇게 봤을 때 재생에너지 믹스로 접근하게 되면은 지금 재작년만 해도 육 점 이 퍼센트였고요. 엔디씨가 되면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이공삼공이라고, 아니 삼공이공이라고 표현을 했던 거였죠. 지금은 이제 삼공삼공이라고 해야 됩니다. 시대가 달라졌고요. 넷제로가 달성되는 이천오십 년까지는 재생에너지의 비중이 작게 보면 육십 퍼센트요, 많게 보면 칠십 퍼센트입니다. 정부의 시나리오에 따르면 국가비전의 시나리오 A안은 탄소 중립 달성하기 위해서 화석 연료 발전, 특히 석탄 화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엘엔지 발전조차도 허용하지 않는 안이 A안이 되겠고요. 엘엔지 발전까지 다 없애면은 답이 안 나오지 않느냐, 약간 절충을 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B안 정도가 되겠습니다. 발전량은 그에 따라서 나오는데 이 정도의 발전량이 어느 정도의 규모가 해당되느냐, 현재 우리나라의 총 수요가 약 오백오십 테라와트 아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거보다 좀 작은 것도 있고요. behind the meter도 있는데, 그럼 넷제로가 달성되는 이천오십 년도에는 어느 정도를 달성해야 되겠느냐, 상상할 수 없는 수요가 되겠죠. 당연히 그때 되면은 음, 이걸 어디를 찍어야 잘 넘어가는지. 잠시 그 다음 내용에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재생에너지 수용 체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 메가와트 이하, 가장 하단에 나와는 일 메가와트 이하는 무제한 접속입니다. 폭증하기 시작했죠. 그 덕분에 재생에너지가 우리나라 에너지 믹스의 상당 부분 기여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보이겠구나 라는 부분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이런저런 잡음도 많이 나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 양을 초과해서 사십 메가와트까지는 우리가 다 투투나인 배전 디엘에 물리는 거고요. 최근 들어서 나온 정부의 굉장히 전진적인 정책으로 해가지고 이 기가와트 이상은 우리 장관께서 명하시면은 우리 한전이 선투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적인 인프라가 이제 서서히 구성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해야 할 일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까지의 논의의 대부분은 우리가 항상 생각할 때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전기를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에 많이 논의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작 핵심은 만들어 놓은 전기를 어떻게 우리 손에 도달하게 할까, 이 부분에 대한 논의가 약했던 거죠. 사실은 이 부분에 의해서 많은 부분에 영향을 받습니다. 재생에너지 생산을 했는데 어떻게 가져올까요? 재생에너지가 생산이 되면 에너지 수요가 과연 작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에너지 수요가 폭증을 한다는 거죠. 아, 예. 이게 위치가 지금 왼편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은 이천이십 년도 팔천칠백육십 시간 연부하 곡선을 보여준 거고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아이고 죄송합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변동되는 현상을 나타낸 건데 그냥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탄소 중립을 달성해야 되는 이천오십 년도의 형국은 어떻게 되겠는지를, 지금은 수요와 공급이 일치를 시키면서 약간 약간 넘는 거는 저희들이 전력계통의 안정 측면에서 변동성을 제어하고 있는데, 이게 이천오십 년 사월로 scale up을 한번 해봤을 때에 요 붉은색이 우리의 공, 그 수요고요. 실제 재생에너지가 출력이 나타나는 이 사월달 어느 한 주기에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하고 일요일 관계없이 재생에너지는 항상 상시 출력이 많이 나타나는 모습이 되겠죠. 공급 과잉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다는 겁니다. 재생에너지 물론 수요 자체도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수요 자체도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죄송한데 이걸 넘겨주시겠어요? 예. 수요 자체도 여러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폭증을 할 건데, 지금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집에서 전기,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까지도 어 제가 스타일러까지 쓰고 있는 거 보면 저도 굉장히 전기 많이 쓰는 것 같은데 그래도 더 늘어날 게 있겠느냐. 사실은 여러분 주변에서 많이 보듯이 테슬라 전기 자동차나 이런 부분도 있고요. 지금 모든 산업시설에 사용하고 있는 석유나 이런 화석을 이용한 돌리는 모든 엔진도 다 전기로 변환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에 전기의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전기의 굉장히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가 일반 다른 재화와는 다르게 실시간으로 균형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균형이 딱 맞았을 때가 육십 헤르츠가 유지가 되고요. 그 균형이 맞지 않으면 주파수가 흔들리고, 주파수가 흔들린다는 얘기는 모든 것의 안정을 기할 수가 없고요. 이것이 심각해지면은 계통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특징은 전력계통의 관성이라는 말, 여러분들 이제 최근에 조금씩 이쪽 분야에 근무하는 사람조차도 많이 듣지 못했던 표현인데, 전력계통의 관성이 생각보다 많이 취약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중앙통제발전기, 대형 석탄화력발전기가 들어올 때마다 관성은 저희들이 염려할 부분이 아니었는데, 관성이라는 게 무엇이냐, 바로 그 뉴턴의 물리학 제일 법칙이죠. 천육백팔십칠 년에 프린키피아라는 책에 나온 뉴턴의 총 세 가지 법칙 중에 가만히 서 있는 것은 가만히 서 있길 원하고 움직이는 것은 외부에서 힘이 가해지지 않는 한 꾸준히 움직인다는 그 관성이 유지된다는 법칙입니다. 일전에는 관성은 계속적으로 확대되면서 저희들이 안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는데, 이제 그 관성이 재생에너지가 많이 들어오게 되면 관성이 낮아진다는 거죠. 관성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이 되겠느냐? 급격한 주파수, 어떤 고장이 났을 때 주파수 변동이 심각해지는데, 예전에는 변동이 돼도 따라잡을 수 있는, 우리 전력망을 안정하게 운영하는 여러 기관들에서 따라잡을 수 있는 시간이 있었던 데 비해서 이제는 그럴 만한 시간조차 없이 급격하게 가파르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계통이 무너진다는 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겠죠. 다음 페이지 한번 볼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미있는 특징은, 이제까지는 우리가 필요한 데다가 발전소를 지어서 전력망을 연결했는데, 지금 재생에너지는 여러분들 다 짐작하시는 것처럼 호남 지역에 가장 많이 생산이 되고 있고요. 이 전기를 사용하는 것은 대부분 수도권이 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지금은 영남 지역은 그래도 다행인 것이 이천삼십 년, 이천오십 년으로 넘어가더라도 수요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기 때문에 지역 내에서 수급이 맞아지는 데 비해서 호남 지역은 앞으로 이 붉은색이 발전인데요. 갈수록 발전의 비중이 굉장히 커지고요. 상대적으로 수도권에, 서울을 포함한 경기, 인천 수도권의 수요는 점차 더 늘어납니다. 수요가 줄지를 않습니다. 현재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이 얘기는 결국은 엄청나게 많은 융통조류가 위에서 남에서 북으로 올라가는 형국, 이것을 저희들은 융통조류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융통조류의 양이 상상을 할 수 없을 만큼 늘어난다는 거죠. 융, 이 해외에서는 독일과 같은 사례에서는 북에서 남으로 내려오는 남하조류가 굉장히 큰 이슈인데 비해서 저희들은 남에서 북으로 올라가는 융통조류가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다음 페이지요. 융통전력망이 제대로 구축이 안 되면은 휘청하겠죠. 전력계통의 안정성 확보는 이루 말할 수 없이 어려운 과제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환경은 전력 분야, 전기 에너지 분야에서는 우리가 정말 자긍심을 가져도 될 정도로 세계 탑의 전기 품질과 그리고 그만한 성능을 다 가격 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죠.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그 덕분에 반도체라든지 아이티라든지 이런 분야에, 그리고 중공업 같은 분야의 산업이 발전하는데 우리 전기가 엄청나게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자부할 수도 있겠습니다.
앞으로 과연 그런 형국이 쉽게 유지될, 유지될 수 있을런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런 이유가 국가별 전력 설비의 밀집도, 우리나라의 인구 밀도가 세계 거의 탑권에 있다라는 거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전기를 안 쓰면 좋은데 방글라데시 같이 전기는 또 많이 쓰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만큼 산업을 일으키는 과정에서 우리나라의 그 전력 설비의 밀집도, 동네마다 여러분들 철탑이 안 보이는 데는 없죠. 발전소 가까이 없는 데 없죠. 그래서 그것이 미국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 두 배가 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송전선로라고 표현되는 선로에 단위당 보낼 수 있는 전기의 양도 다른 나라의 기준에서, 미국을 기준으로 봅니다. 일이나 그 근처에서 있는 데 비해서 이웃 일본보다도 우리는 거의 네 배가 넘습니다. 이거는 엄청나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측면이죠. 다음 페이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심각하게 많이 사용하는 전기를 제대로 공급을 못해서 벌어지는 일, 미국에서 많이 벌어졌습니다. 전기를 정말 잘 공급한다라고 하고 민영화가 잘 일어나서 전력시장이 자유롭게 잘 움직인다는 미국조차 북동부 대정전이 발생해서 이런 심각한 일이 벌어졌고요. 멀리 볼 것도 없이 지난해에 텍사스에서 대정전이 나서 한번 발가락 뒤집혀졌죠. 그러면 이렇게 대정전이 우리나라는 아직 발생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굉장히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부분인데요. 과연 언제까지 발생하지 않을까요? 근데 그것보다도 과연 발생을 하면은 아니 미국같이 저렇게 뭐 일주일씩이나 시간을 보낼까? 얼만큼 오래 걸릴지를 사실은 모릅니다. 발전 전체 전력계통이 한번 무너지면 발전기 하나서부터 켜고 거기에 맞는 공급을 맞춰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쌓아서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집에 콘센트에 전기를 꽂듯이 그렇게 안 됩니다. 다음 페이지 볼까요? 그러면은 복잡한 얘기 넘어가고 간단하게 얘기해서 얼마나 많은 전력망이 그럼 필요하다는 얘기냐. 지금 우리가 지난 삼십 년, 그러니까 육십 년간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우리나라가 급격하게 비약적으로 발전했으니까 육십 년간 건설한 발전소의 규모가 저 정도인데 앞으로 탄소 중립을 달성해야 되는 삼십 년간 건설해야 되는 전력망의 규모는 지금의 두 배만큼을 더 건설해야 된다는 것이 현재 우리가 추산하는 값입니다. 그 금액이나 이런 거는 일일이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그냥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방법은 그러면 어떻게 최소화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한 네다섯 꼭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존에 있는 철탑 위에 철탑의 용량을 더 늘려야 되겠죠. 저희들이 최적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아니면은 기존에 일오사 철탑이 주변에 많이 있는데 그거를 삼사오로 격상시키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삼사오를 칠육으로 격상시킨 거는 주민 수용성 문제 때문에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이겠고요. 다음 페이지 내용을 한번 더 볼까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융통조류가 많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적으로 변화를 꾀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가장 효과가 좋은 측면이고요. 우리 수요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역 분산화가 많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분명히 우리가 혼선, 그 혼란스럽게 오해하지 말아야 될 부분은 분산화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쓰는데 많이들 얘기하십니다. 내가 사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근처에 발전소가 들어오면 송전선로가 더 이상 건설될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 차원에서 분산화들을 언급하시는 분이 많은데 넌센스입니다. 발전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부분 호남 지역에 있고 수요는 서울에 있고 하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도 자기 동네 근처에 발전소를 지어서 전기를 공급받아서 송전선로가 필요 없다라는 그런 나라는 없습니다. 일부 microgrid나 이런 기술적인 대안이 제시될 뿐이죠. 그 부분에 대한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고요. 데이터 센터 같은 거는 해외에서는 에너지 hog라고 해서 전기 정말 많이 먹는 돼지라고 생각하죠. 그런 부분을 지역으로 분산시켜야 될 부분이 있겠고요. 그리고 에이치브이디씨를 이용해서 엄청나게 많은 송전선로를 건설하는 것 대신에 에이치브이디씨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그런 기술을 다양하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볼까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섹터 커플링에 있어요. 재생에너지 전력 커텔 시킬 수밖에 없는 걸 다른 분야로 돌려봐야 되겠죠. 가스나 다른 분야로도요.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분명히 언급합니다. 도로가 없는 곳에 주택이나 산업단지가 건설될 수 없습니다. 전력망이 나가지 않는 곳에 발전소 아무리 혼자 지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거를 알아야 됩니다. 이제 저걸 어떻게 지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저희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요. 다음 페이지 보십시다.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노력과 제도가 따라붙어 줘야만 결국은 전력의 르네상스, 에너지의 르네상스가 한국이 유지할 수 있고, 못 유지하면 우리가 우간다 되겠죠. 한국이 유지할 수 있어야 되겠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서로 뭐 지혜를 모아서 우리가 르네상스를 열었던 과거의 메디치 가문이 오늘날에 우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